순대국밥은 이 집이 일 등입니다. 대구 동구 효목로 이십팔 동구시장에 위치한 일경식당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밤 열 시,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는 넓지 않고 국밥 한 그릇 구천 원부터 시작이고 이 집은 막창 순대만 사용하는데 막창 순대만 들어간 국밥은 만 천 원입니다. 순대 따로 주문도 가능하고 소자 이만 원, 중짜 삼만 원. 같이 오신다면 국밥과 순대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본 국밥엔 삼겹이 들어가는 곳이라 평균보다 약간 비싼 금액에도 돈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보통의 국밥집과는 달리 콩나물 무침, 고추된장, 오뎅볶음이 나오고 거기에 쪽파무침, 깍두기, 양파절임까지 나오니 감사할 따름이죠. 이 집 국물은 후추와 들깨가루가 많이 들어가 후추의 강렬함과 들깨가루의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국물이고 먹다 보면 입맛 돌아서 허겁지겁 먹게 되는 곳이죠. 쫄깃한 막창 속에 피도 들어있는데 이게 잡내 없고 막창이 고소하다 보니 씹는 재미도 맛도 좋습니다. 국밥에 김을 싸먹는 것도 나름 감칠맛이 살아서 잘 어울리고 손님들 정말 많이 몰리는 곳이지만 순대국밥 일 등 일경식당입니다.